여러분은 몸이 아파서 수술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몸이 너무 아픈 나머지 간절히 바라던 꿈을 포기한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두 질문 모두에 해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손목이 너무 아파서 손목 수술을 세 번이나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목이 제대로 낫질 않아서 수험 생활을 끝까지 버티지 못하고 삼 년간 준비한 감정평가사라는 꿈을 포기했습니다. 결과적으로만 보자면 저는 감정평가사 최종 시험에서 떨어진 실패자인 거죠. 수험생활 동안 두 번의 오른쪽 손목 수술을 받았고 그 손으로 매일 열 시간 넘게 펜을 쥐고 답안지를 작성했습니다. 당연히 휴식을 제대로 취하지 못해 손목이 잘 낫지 못했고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부끄럽긴 하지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아직까지도 물이나 음료수 뚜껑을 제대로 열지 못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무거운 것도 잘 들지 못해서 가족들의 짐을 제대로 들어주지도 못합니다. 운동을 하면 손목을 다칠까봐 헬스는커녕 축구, 농구, 볼링 등 좋아하는 구기 종목의 운동도 다 그만뒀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멀쩡한 이십 대 남자인데 제약이 많다는 사실을 숨기고 살아간다는 건 정말 답답하고 힘들었습니다. 다행히 가족들과 친구들이 제 상황을 이해해주고 최대한 배려해주고 있는 덕분에 불편함을 덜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게 가장 큰 문제는 아픈 손목 때문에 꿈을 접어야만 했던 사실입니다. 왜 하필 대한민국 남자로 태어나 군대를 갔다가 양손을 다치게 됐지? 세상이, 아니 대한민국이 정말 너무나도 원망스러웠던 때가 있었습니다. 군대에서 다친 것 때문에 삼 년 동안 준비하던 평가사 수험을 포기해야 할 것만 같은데 보상은커녕 위로 한마디도 받지 못했습니다. 몇 년간 준비하던 감정평가사를 포기하면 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남들은 이제 취직도 하고 시험에도 합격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내가 이 손으로 멀쩡히 살아가면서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자고 일어나 눈을 뜨면 매 순간을 손목 통증에서 살아야 한다는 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매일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게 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울기만 한 적도 있었죠. 어떤 날에는 독서실에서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고 있어서 옆에 앉아있는 학생들이 쳐다보기도 했었고요. 어디에 말할 것도 없었고 저 혼자 참아내야만 한다는 사실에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어차피 말해봤자 제대로 공감하고 들어줄 수 있는 사람도 없다고 생각했었죠. 저는 그렇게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점점 망가져갔습니다. 최대한 하루하루를 버티고 버티고 또 버텨봤지만 끝내는 제 의지와 다르게 손목이 버텨주질 못했습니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겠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릴 때는 그동안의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된 것만 같아 얼마나 펑펑 울었는지 모릅니다. 부모님께 감정평가사 수험을 포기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기 직전까지 저는 부모님께서 당연히 반대를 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계속하라고, 좀만 더 버텨보라고, 절대 그만두지 말라는 식의 대답을 들을 줄만 알았죠. 하지만 제게 돌아온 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위로의 말이었습니다. 그래, 이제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고생 많았다. 아빠가 뱉은 저 짧은 문장들이 얼마나 많은 감정과 이야기를 품고 있는지 모릅니다. 장남한테 거는 기대가 굉장히 컸을 텐데 어쩌면 아빠도 많은 걸 내려놓고 저에게 이야기를 했던 거겠죠.
엄마는 그저 같이 울면서 저를 꼭 안아줬습니다. 꿈을 포기하기까지 정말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었는데 부모님 덕분에 저는 오히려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반드시 성공하고 말 테다. 그때 세상을 향해 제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용기를 내서 수험 생활을 포기하긴 했지만 이후에 찾아온 건 엄청난 무력감이었습니다. 공부밖에 할 줄 몰랐는데 막상 수험 공부를 포기하니 뭐부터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질 않았죠. 그래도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틈만 나면 책을 읽었고 생각나면 닥치는 대로 실천하며 경험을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수험 생활 동안 미뤄왔던 왼쪽 손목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책에 나온 부자들의 가르침에 따라 저만의 사업을 해야겠다고 결심했고 무리해서 손을 쓰지 않아도 돈을 벌면서 부자가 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건강상의 문제로 평가사 시험은 포기를 했지만 그 덕분에 부동산과 경매 투자에 눈을 뜰 수 있었고 경매 모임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임에 오신 분들의 말씀을 듣고 경매 초보자분들을 위한 전자책도 썼으며 지금은 용기를 얻고 유튜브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지금 저한테 당신의 인생은 일 년 전보다 나아졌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자신있게 네 라고 답할 수 있을 정도로 생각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어려움을 겪은 한 젊은 남자가 고난을 극복하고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진부한 클리셰 같은 이야기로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한 대부분의 일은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거나 실패로 끝이 났었죠. 부동산 경매 물건을 올리고 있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는 구독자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와중에 구독자의 사분의 삼 이상을 잃은 적도 있습니다. 조금 잘 되고 있다 생각해서 무리하게 월 구독료를 두 배 이상 올린 제 자만과 오만 때문이었죠. 그리고 경매 전자책의 펀딩과 판매를 진행할 때도 마케팅 방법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한 채 강행하여 기대보다 훨씬 못 미친 판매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경매 모임을 열었음에도 한 명도 오지 않은 날도 있었죠. 이것저것 많은 걸 시도해본 건 맞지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제대로 된 방법을 몰랐을 뿐더러 누가 저한테 방향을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물론 실패를 하며 얻는 교훈에서 약간의 달콤함도 맛보긴 했죠. 하지만 이제는 실패보다 성공의 횟수를 늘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 문제가 있다는 건 분명히 알겠는데 그게 뭔지 잘 몰랐죠. 실패를 어떻게 하면 성공으로 바꿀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계속해서 고민하고 부딪히고 깨져본 결과 제가 우물안 개구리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도움을 청하기보다는 스스로 모든 걸 다 해내려 고군분투하고 있었던 것이고 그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정작 가장 도움이 필요했던 수험생 시절에도 저는 제 사정을 누구에게도 솔직하게 말하지 못했고 도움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모든 걸 혼자 짊어지고 해결하려 했지? 돌이켜보니 그 당시에 왜 도움을 청하지 않았는지 제 자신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분명 도움을 청했으면 상황은 바뀌지 않더라도 마음은 조금 나아졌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수험생활 때 제가 정말 필요했던 건 위로와 격려의 말이었습니다. 지금 너 충분히 잘하고 있어. 반드시 할 수 있어. 그러니 너 자신을 한번 믿어봐. 내가 너 항상 응원하는 거 알지? 힘들면 이야기해. 내가 다 들어줄게. 제가 이런 말들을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수험생활을 포기하고 나서부터 주변에 공부하는 분들에게 최대한 힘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위로와 격려의 말을 듣는다고 해도 힘든 상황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멘탈이 흔들릴 때 스스로를 다잡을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수험생활 이후에 도전을 하면서 제게 정말 필요했던 건 새로운 환경과 비슷한 결의 사람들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나를 바꿀 자유의 김민기 리더님은 낯선 선택이 낯선 기회로 이끈다고 말씀하십니다. 기회를 찾지 못한 사람일수록 뜻밖의 선택을 하면서 뜻밖의 만남으로 기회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혼자만의 울타리에 갇혀있던 제 모습도 바꾸고 싶었죠. 그러기 위해선 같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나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야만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린치핀이라는 새로운 팀에 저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를 환영해주는 리더님들을 만날 수 있었죠. 린치핀 멤버들은 남들이 하지 않는 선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본인과 다른 경험을 많이 해봤을수록 응원하고 격려하며 힘을 불어넣어줬습니다. 저는 감정평가사 준비를 포기하면 인생의 패배자가 되는 줄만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한계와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움직였더니 저를 반겨주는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모인 팀에 합류하고 더 많은 걸 도전하면서 수많은 기회를 이 사람들과 함께 찾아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는 모르지만 이 환경이 저를 한 단계, 아니 그 이상으로 성장시켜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낯선 만남이 인생을 바꾼다. 제가 도전을 하며 수많은 실패를 해본 결과 배우게 된 스스로의 한계를 넘을 수 있는 방법이자 기회를 찾고 있는 모두에게 적용 가능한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의 비밀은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있기 때문이죠. 저는 삼 년간 준비한 수험을 포기하긴 했지만 인생을 포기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인생을 너무나도 멋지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할 수 있다만 외치면서 낯선 환경에 저를 던지고 끊임없이 다른 도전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일이든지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수험생분들이 있으시다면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스스로를 믿고 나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으신 분들이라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방법과 기회는 세상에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수험생 포기자인 저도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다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혹시나 도전하고 성장하면서 너무 힘들고 말할 것이 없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꿈을 펼쳐나가시는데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옛날 생각을 떠올리고 감정적인 상태에서 중언부언한 것 같은데 여러분이 이거 하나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